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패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어요. 근데 무슨 크리스천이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 아, 그렇지 않아요. 크리스천도 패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거기 먼데 위에 앉으셔가지고 우리를 기다리다가 파리채로 잘못하면 한 번씩 때리는 거 그런 분이 아니라 참으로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규모 있게 또 효과 있게 우리가 메시지를 안에 넣고 다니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메시지를 어떻게 효과 있게 최대한으로 사람들이 느낄 수 있게 또 들을 수 있게 생활에 영향을 미치느냐 이런 거에서 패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우스운 얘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미국의 대선이 끝났어요. 이제 우리 식구가 그 대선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었어요. 그랬는데 저희가 아는 분 중에 전 정부에서 안보 보좌관을 한 분이 있었어요. 제가 말씀드리면 그 이름은 많은 분들이 알아요. 근데 그분이 아마 무슨 일을 안보 쪽에 어떤 자리를 하시면 잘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도도 하고 그랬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그 사람은 코수염을 깎지 않으면은 그 자리를 할 수 없게 될 거다 이랬어요. 근데 지금 미국도 코수염을 기르는 것이 유행이에요. 이제 그것이 어디서 출발을 했는가 그거는 뭐 다음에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코수염을 깎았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그분이 코수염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인터뷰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그 인터뷰 하는 분이 아, 코수염을 그래서 깎으실 거냐고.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저 코수염이 깎으면 더 나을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냐면 아, 나는 코수염을 좋아하기 때문에 전혀 깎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아무 기다려도 아무 자리에도 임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저 사람은 보기에 1970년대 사람으로 보여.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1970년대에 안보를 생각하고 그거에 맞는 사람일 거다. 아마 대통령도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코수염 때문에 그 자리를 못 들어갈 거다. 근데 진짜 못 들어갔어요, 그 사람이.
그래서 이런 거를 볼 때 첫째로 저는 하나님께도 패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왜냐하면 자기 메시지를 운행하고 carry하고 다니는 사람이 자기 메시지를 최대한으로 전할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하나님한테. 그리고 우리한테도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질 때 그 직업에 맞는 옷과 그 직업에 맞는 머리 형태 아니면 뭐 구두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그것을 또 말씀을 드리겠어요. 한 번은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셔요. 이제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직업 인터뷰를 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직업 인터뷰를 갈 때는 내가 인터뷰를 가면은 나의 입은 옷과 머리와 또 옷 매무새 또 머리 아니면 얼굴 이런 것까지 내가 이 직업을 할 수 있게 보이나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라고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오늘은 바지를 입고 이 방송을 하는데 어떤 교회 초청을 받을 때 침례교회들은 대개 치마 입는 거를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날은 치마를 입어요. 왜냐하면 괜히 중요하지도 않은 걸 갖고 내가 바지를 입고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손해볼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때는 바지를 안 입고 치마를 입고 또 아무거나 입어도 괜찮다. 이럴 때는 뭐 바지를 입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패션이 중요하다는 거를 오늘 여러분과 나눴습니다.